안녕하세요. 오늘은 울린다 가면라이더 세이버 디엑스 엘리멘탈 드래곤 원더라이더 북을 갖고 왔습니다. 핫! 이렇게 보면은 앞쪽에 멋지게 토마의 엘리멘탈 드래곤 변신 모습이 그려져 있고요. 뒤쪽 뭐 설명서 있는데 무시하고요. 바로 박스 열어볼게요. 차! 설명서 안에 있긴 한데 던져야죠. 설명서는 던지라고 있는 거. 박스 던집니다. 오, 이게 엘리멘탈 드래곤 원더라이더 북입니다. 엘리멘탈 드래곤! <clears throat> 엘리멘탈 드래곤 원더라이더 북이고요. 엘리멘탈 L L L L L L L 빵빵 떨어져라 삥빵 뽕 빠상 빠상. 한번 소리 들어볼게요. 요 버튼 누르면 소리가 나오거든요. 오. 하고 요걸 열어주면 힘으로 힘으로 열어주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뭐 모든 걸 구할 신수가 된다. 고대인과 손을 잡고 뭐 이런 뜻이고, 어, 마주할 때 두 가지 힘. It's time to 마시 마시 이런 소리고, 한번 네 변신을 해봐야겠죠. 어디서? 에서 고장난. 그리고 프리미티브 드래곤. 흐아! 뭐 이래. 됐다.
바퀴바퀴 빵 에라 에라 빵 Shake hands 알라마르 더블 드래곤 뭐 이런 사운드예요. 오, 이게 이렇게 잡혀있다가 팍 펼쳐지는 모습 아주 좋아요. 필살기 해볼게요.
必殺特派マシマシ。エレメンタル合殺撃。必殺特派マシマシ。抜刀エレメンタル合殺切り。
오, 제가 진짜 세이버에서 진짜 좋아했던 폼이거든요, 이게. 아, 역시 아주 사운드가 찰집니다. 자, thank you다, thank you. 중고로 싸게 구매한 거 진짜 thank you다. 한 번 더 변신 들어보고 엘리멘탈 드래곤의 다른 gimmick 한번 해볼게요. 뭐야, 왜 이래. 하! 변신! 흠. 이게 손을 서로 딱 이렇게 잡는 듯한, 이제 손을 뻗어주는 듯한 그런 모션으로 그려져 있네요. 그러면 엘리멘탈 드래곤의 다른 gimmick 보겠습니다. Thank you.
요런 사운드입니다. 예, 아, 아, 에헤이, 에헤이, 에헤이. 너 좀, 너 좀 조용히 해봐. 예, 그림에는 여기 유수검으로 돼 있으니까 한번 낙뢰검을 한번 해볼게요. 저는 유수검이 없으니까. 네! 낙뢰검을 갖고 왔습니다. 낙뢰검의 파츠죠? 이걸 분리해주고 이거를 빼줍니다. 그리고 전기검이 된 거죠. 요런 겁니다. 일단 다시 로 바꿔주고, 한번 제가 진짜 좋아하는 폼이 세이버에 두 가지 있거든요. 엘리멘탈 드래곤하고 프리미티브 드래곤을 사용한 엘리멘탈 프리미티브 드래곤, 그러니까 엘리멘탈 드래곤 요 폼이랑 인왕거 크로스 세이버의 브레이브 드래곤을 사용한 폼을 제가 진짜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러니까 인왕거 크로스 세이버로 한번 변신해서 보겠습니다. 검은 멋지니까 소리는 똑같아도 느낌은 다를 것 같아요. 오랜만이군. 얘는 고장 안 났어. 와, 크기 차이 봐라. 일반 검이랑. <laughs> 일반 검이랑. 야, 잘 나왔다 진짜. 이때 지금 다시 봐도 잘 나왔어. 하... 진짜 반다이 매직이지. 한번 변신해 볼게요. 와, 느낌 다르다. 엘레메메르 더블 드래곤.
エレメントマシマシ絆固め。
아, 필살기 해볼게요.
必殺特派マシマシ。
요런 느낌이다. 요렇게 된 거 변신 한번 해야죠. 최종 폼으로. 이야기의 결말은 내가 바꾼다. 아, 잠만. 이야기의 결말은 내가 바꾼다.
かつて全てを滅ぼすほどの偉大な力を手にした神獣がいた。
아! 변신! 아, 오랜만에 변신해봤는데 역시 좋네요. 조용히 해. 조용히 해. 마지막으로 변신 한 번 더 해보고 끝내겠습니다. 컨텐츠. 변신. 이야기의 결말은 내가 정한다. 예! 아, 이거죠.
뭐, 뭐야, 너 뭐야. 조용히 해. 하여튼 진짜 엘리멘탈 드래곤, 프리미티브 드래곤 아주 멋진 작품인 것 같습니다. 아, 잘 만들었어. 최종 폼이 이거였어야 되는데 제로투보다 낫으니까. 제로투 봐, 저 제로투. 어, 그냥 목에 넥타이 한 개 삐. 어, 음. 진심으로 제로투는 아니고요. 뭐 하여튼 엘리멘탈 드래곤, 프리미티브 드래곤. 그러니까 이번에 엘리멘탈 드래곤 리뷰였죠? 아주 재미가 있었다. 그러면은 다음 리뷰의 시간대 뵙겠습니다. 아, 안 다치네. 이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됐다. 하여튼 다음 리뷰 때 뵙겠습니다. 그러면 Thank you. 에, 할 말이 없네. 차오입니다.